자, 나름 가성비 서바이벌용 뭐 도끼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 제품 같아요. 가격 한 이만 원 정도인데 남들 아이디어가 곳곳에 잘 묻어나 있는 그나마 실용적인 그런 또 도끼 같은 느낌입니다. 물론 전체적인 어떤 마감 상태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만 개념 자체는 이 도끼 하나로 비상 상황에서 어, 어떤 뭐 아웃도어든 아니면 차량 내 비상 탈출용이든 어떤 형태로든 사용이 가능할 정도로 어, 기능이 예, 잘 부여된 그런 도끼 같습니다. 일단 칼집 자체는 플라스틱 재질인데 이게 쉽게 이탈되지 않도록 여기에 보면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요 레버를 제쳐줘야만이 이제 도끼가 빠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것도 아이디어가 꽤 괜찮네요. 일반적인 이런 스타일의 그 도끼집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안전장치가 그렇게 예, 견고하지 않은데 나름대로 딱 어, 해머 부분에 딱 잡도록 어, 이렇게 잘 조치가 되어 있고 손잡이 들고 다니기 좋게 되어 있고, 자 보시면 뒤쪽 부분도 이런 식으로 허리에 찰 수 있는, 그러면서 움직임을 크게 방해하지 않도록 회전이 가능한 그런 어떤 그 벨트 루프 여기에 지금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괜-, 어, 정말 괜찮은 아이디어 같아요. 어, 들고 다닐 때는 이렇게 걸리적거리지 않도록 제치고, 그러면 이렇게 허리에 찰 땐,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음, 측면에서 벨트를 차고 있는 상태에서 얼마든지 제쳐서 이거 쉽게 끄집어낼 수 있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칼, 이, 이 sheath죠. 도끼집 안에 이 파이어 스틸, 소형 파이어 스틸과 함께 휘슬이 있습니다. 휘슬. 휘슬 한번 불어볼게요. 뭐 휘슬은 예, 그냥 뭐 소소하다. 아, 그래도 비상시엔 충분히 기능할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아주 작은 파이어 스틸이 담겨있는데 여기에 나사처럼 풀립니다. 떼서 교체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졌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물론 이 회사 제품이 그렇게 많이 시중에 판매되고 있진 않은 것 같아서 요걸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되긴 하지만, 어, 이걸 사용하다가 많이 이제 사용을 해서 더 이상 정상적인 작동이 불가능할 정도로 짧아졌거나 부러졌다 그러면 이 교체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 것은 상당히, 어, 아이디어가 좋다. 어, 그런 부분은 칭찬해 줄 만합니다. 이렇게 딱 물려서, 예, 안 빠지도록 되어 있어요. 도끼 자체 한번 봅시다. 도끼 자체는, 예, 이거 뭐 좀 저가의 플라스틱 재질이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헤드는 넓게 적용돼서 망치로 사용될 수 있을 만큼 넓고요. 앞쪽 부분에는 예, 조금 둔각입니다. 아, 아니 이렇게 따지면 좀 많이 둔각입니다. 많이 둔각입니다. 날이 거의 엣지 와서 급격하게 예, 파고들어가는 부분인데, 그래도 보면 날이 예, 팩토리 엣지 치고는 상당히 잘 예, 세워져 있습니다. 보다시피 잘 세워져 있어요.
잠깐, 이게 지금 잘 찍히고 있나? 어, 찍히고 있구나. 어. 스크래치 치고는 날이 잘 세워져 있습니다. 이 정도면 예, 도끼로서의 역할하는데 큰 무리가 없어요. 보시다시피 손으로 잡더라도 그렇게 방해되는 거, 그, 거친 부분이 없어요. 어, 딱 파지가 쉽게 잘 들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와이어 커트 개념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죠? 와이어 커터 개념으로 줄을 끊는 그런 개념을 써야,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이 부분은 파일 스틸 긁어도 아주 좋겠네요. 파일 스틸. 그죠? 이렇게. 예. 파일 스틸 긁, 긁는 곳이 지금 엣지 부분 또는 지금 여기 나름대로 와이어 커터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부분밖에 없는데, 이걸로 뭔가 와이어를 잘라내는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파일 스틸 여기도 걸어가지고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일 스틸을 사용하는 목적으로 어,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날 상태는, 팩토리 엣지 상태는 상당히 양호하고 각 기능별로 날과 해머 부분도 실용적이다. 여기 또 구멍을 또 뚫어놨네요. 이거는 뭐 여기다가 이 정도로 할까요? 그냥 나무 걸어놓은 용도로 무게를 줄인 용도일 가능성도 있고요. 어쨌거나 이렇게 구멍이 헤드 부분에 있습니다. 그 다음 이 제품의 특징이 뭐냐면 이 손잡이 내부에 톱이 들어있습니다. 이 상당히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보게 되면 오, 예상외로 가, 아, 이 날이 잘 쓰여 있습니다. 아주 날카롭게 잘 쓰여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부분은 파일 스틸 그런 게 좋겠습니다. 아까 도끼 같은 것들은 예, 익숙하지 않으면 오히려 손을 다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렇죠. 어, 충분하네요. 어. 톱 자체 각이 아주 잘 세워져 있기 때문에 예, 톱등, 예, 톱등 자체 각이 굉장히 잘 세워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장착된 파일 스틸 긁으면 되고, 그 다음에 아주 손에 싹 들어오게끔 소형, 예, 고정식 톱이 장착되어 있는데 날도 아주 잘 세워져 있습니다. 이따가 제가 한번 실제로 써보겠습니다만, 예, 충분히 톱을, 톱의 기능을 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도끼로 애들 작업 끝내면, 예, 톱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렇게 물어서 꾹 눌러주면 이렇게 됩니다. 대신 좀 안쪽에서 타격할 때 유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소리가 좀 날 것 같아요. 다 사용하면 안전하게 도끼집에다가 이렇게 해서 잠그면 됩니다. 이만 원짜리 소형 어, 전술도끼 같은 것들도 제가 한번 사용한 거 보여드렸는데 거기에 비해서는 상당히 진보적이고 기능이 다 잘 반영되어 있고 특히 칼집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예, 이렇게 손을 들고 다닐 수도 있고 허리에 차더라도 큰 무리가 안 되게끔 무게중심이 헤드 쪽에 예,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고려해 가지고 또 이게 예, 벨트 루프가 뒤쪽에 이렇게 있어서 예, 쉽게 앞쪽으로 특정 뭐 부위로 쏠리지 않도록 잘 예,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잘 배분했어요. 위치도 머리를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자, 실, 실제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자, 도끼를 현재 허리에 지금 차고 있어요. 지금 expedition 팬츠 자체에 이제 장비 걸이 그 부분에 지금 제가 끌어, 어, 걸어놨는데, 어, 일반 혁띠 부분에도 얼마든지 예, 쉽게 걸 수 있게끔 벨트 루프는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휴대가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 일반 소형 손도끼 hatchet 정도의 수준의 이 길이와 휴대성 아닙니다. 그냥 작은 손도끼 정도, 어, 그 정도 어, 수준이고, 어, small hatchet 정도 되겠네요. Forest small hatchet인가요? 그랑스포스 small hatchet 정도 어, 사이즈인 것 같아요. 어, 그 다음, 음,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재질 자체가 플라스틱이 사용되다 보니까 음, 미끄럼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장갑을 끼지 않, 않으면 이 습한 상황에서는 쉽게 미끄릴 수 있을 것 같다. 물론 자체에 손잡이 그루브도 있고 마찰을 좀 일으킬 수 있도록 표면에다가 어느 정도 거칠게끔 만들어졌긴 했지만, 그래도 플라스틱 자체의 이 소재의 특성상 예, 음, 젖은 상황에서 쉽게 미끄러질 가능성이 일단 있다. 자, 일단 실제 도끼 성능 자체 한번 봅시다. 도끼 성능 자체 한번 봅시다. 이건 차고 있어요. 이건 편합니다. 이번에는 허리띠 한번 꽂아볼게요. 이게 벌어집니다. 벌어지기 때문에 장비걸이 같이 장비걸이 없는 분들은 그냥 허리띠 이렇게 해도 딱, 예, 쉽게 안 빠지게끔 딱 후크가 있어서 딱 물어줍니다. 이렇게 했어요. 자, 이게 너무 크고, 그래서 이 손도끼 각이 너무 크고, 이 정도 도끼를 한번 해보게, 이 정도 써보겠습니다. 각이 좀 나오나?
확실히 도끼 자체에 무게가 있다 보니까 예, 타격감이 좋습니다. 대신 둔각이 확실히 어, 굉장히 두껍게 지금 나온단 말이다. 날이 일반적인 손도끼에 비해서 두껍게 나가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리고 끝부분이 이렇게 상당히 둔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침투력은 조금 부족하다. 하지만 이 도끼 자체의 무게감이 잘 전달돼서 어우, 튕겨져 나오네, 두께가. 지금 이 도끼의 충격에 의해서 아랫부분에 있던 지금 톱이 빠져나왔네요. 빠져나왔어요. 빠져나왔어요. 이 부분이 어쨌든 제가 봤을 때 충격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내부에서 유격을 쉽게 잡, 잡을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아닙니다. 물론 가격 자체가 저렴하다 보니까 거기까지 신경을 못 쓸 수 있는데, 아까 보다시피 이게 쉽게 뚜껑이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사용 시에 좀 주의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어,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네, 안에서 유격이 좀 느껴집니다. 아, 이거 빠져나옵니다. 충격에 의해서 뒷부분이 나옵니다. 이거는 조금 위험사항이 될 수 있겠어요. 지금 안에서 어, 이게 충격에서 유격이 발생하다 보니까 뚜껑을 열고 이제 튀어나오는데, 제가 봤을 땐 도끼질 할 때는 빼놓거나 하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야, 확실히 좀 둔탁하다는 느낌입니다. 그랑스포스라든가 아니면 좀 예각으로 빼낸 도끼에 비해서는 아, 확실히 침투력이 떨어집니다만, 어쨌든 둔각으로 세우게 되면 날의 강도는 높아질 수밖에 없겠지만, 아, 박히는 게 아니고 튕겨져 나올 정도로 상당히 둔각이에요, 둔각. 자, 뭐 이 정도는 일상 사용하는데 캠핑이라든가 아니면 뭐 차량에 비치해뒀다가 비상 상황에 쓰기에는 나쁘지 않다. 생각보다 이 금속과 손잡이 플라스틱 부분 연결 부분이 견고합니다.
네, 어, 유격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예, 잘 이 쇠 부분과 손잡이 부분이 결합이 되어 있다, 그 느낌이에요. 음, 충분히 해머랑, 어, 도끼의 기본적인 역할은 문제 없을 것 같다. 자, 이번 톱 한번 테스트 해봅시다. 어우, 박히질 않아. 자, 톱은 손잡이 내에 들어간 것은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인데 문제점은 네, 아, 같이 넣고 사용했을 때는 아까처럼 충격에 의해서 밖으로 삐져나와서 다칠 우려가 있다. 그래서, 어, 톱으로 쓸 때는 따로 물론 당연히 분리해서 쓰겠지만 도끼로 사용할 때도 분리를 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건 이제 팔뚝 정도의 굵기의 나무입니다. 성능 면에서는 멀티툴의 소형 톱보다는 나은데 우리가 따로 가지고 다니는 전용 톱 있죠. 대건 접톱 이런 거에 비해서 확실히 성능이 떨어지고요. 이런 건 도끼로 <laughs> 자른 게 더 힘이 덜 들어갈 정도의 힘이 소요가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도끼로 정도 마무리하고 요걸로 어, 말 그대로 아주 세밀하게 정리한다는 개념으로 이 톱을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아주 얇은 나뭇가지 정도를 다듬는 데 쓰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은 팔뚝 정도는 어 이거 힘들다. 힘이 꽤 든다. 아, 한 사분의 삼 정도 잘라 들어갔는데, 예, 그 삼분의 이 잘리긴 잘립니다만, 아, 도끼보다 힘이 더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기본 작업을 하고 마무리할 때 이걸로 쓰거나 이제 손가락 굵기 나무 같은 것들을 좀 잘게 잘라서 다, 다듬을 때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쉽게 끼네. 아.
아우, 날 구조가 왕복 운동하기에는 그렇게 좋은 구조는 아니다. 날카롭게 세워져서 톱의 기능을 할 수 있을 정도는 되는데, 전용 톱들의 그 부드러운, 같은 힘을 적용하더라도 이 제품에 비해서 훨씬 부드럽고 쉽게 잘려져 나갔던 그 느낌이 여기에서는 전혀 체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같은 힘을 쓰더라도 덜 잘리고 마찰이 또 많이 발생하고, 그리고 날 부분이 너무 좁습니다. 날 부분이 너무 좁아요. 일반적인 날은 좀 넓게 돼 있죠. 한 이 정도까지. 톱날이 상당히 길게 만들는데 이건 되게 좁게, 이 전체적인 남대로 톱의 사이즈에 비해서 날이 너무 작고 조밀합니다. 그 쇠톱 같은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동일한 힘으로 왕복 운동했던 다른 톱을 썼을 때 느낌보다 확실히 힘이 많이 들어간다. 자, 종합해보면 나름대로 이만 원대 가격대에 서바이벌 상황을 고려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 나름대로 견고한 그런 손잡이, 그 다음에 해머 연결 방식, 그리고 부가적으로 이런 톱을 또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남들로 비상시에 요긴하게 써, 쓸 수는 있을 것 같다. 어, 가격 생각하면 나쁘지 않고, 그 다음 이 착용한 칼집 자체가 충분히 기능적이고, 그런 부분에서는 뭐 좋은 점수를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에 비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잠궈주면 어, 되는 방식입니다. 그냥 이만 원 가격에 살만한 서바이벌 도끼, 이 정도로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성능은 무난한 정도, 가격 생각하면 충분히 수긍할 만한 정도, 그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